좀 무거운 샐러드면서 술안주가 다 되는 것들로만 구성을 했습니다. 오늘은 여섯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, 빼면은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 번 이상 씻어주시면 됩니다. 거미줄처럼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두두두두두두 떨어져 이렇게. 네, 요렇게 많이 쓰죠? 요런 식으로 이렇게 얇게 나오게 해서 잘 됐네요. 자, 이 완성된 그 와사비 드레싱을, 어우, 많이 매운데. 자, 소스 두 가지 만들어졌고, 자, 정양파 군데군데 좀 뿌려주시고요. 그리고 얘도 조금 풍미를 잡아주고 조금 올려주시고요. 소스 그냥 자체 무게로 나오게 하는 겁니다. 소스통 누르시면 안 돼요. 겨자 된장 소스 완성됐습니다. 자, 두 가지 소스 만들었습니다. 자, 이 두 가지 소스를 이용해서 지금부터 닭가슴살 샐러드를, 손님들이 이거 뿌려준 거 보면 뭐 치즈냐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, 이건 말이 솔직히 말이 샐러드지 하고, 마지막으로 아까랑은 모양이나 뭐 비주얼적인 측면에서 많이 좀 달라 보이죠. 발사믹은 가급적이면 접시 장식용이에요, 여러분. 재료 다 너무 이렇게 닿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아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